안녕하십니까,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혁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 가슴 보형물과 중금속의 연관성에 관한 것입니다. 옥스포드에서 발간하는 이제 Aesthetic Surgery 저널 ASJ의 올해 4월에 실린 논문인데, 이 논문의 문제의식은 뭐냐면은 유방 보형물, 실리콘 보형물을 몸에 이제 삽입한 여성들이 거기에서 뭔가 안 좋은 성분이 있어가지고서는 자신들이 어떤 이상한 증상들을 경험을 한다. 뭐 이제 쇠약감이라든지, 뭐 관절이 안 좋아졌다든지, 뭐 심지어 탈모가 생겼다든지, 피부가 안 좋아졌다든지, 뭐 아토피가 생겼다든지 등등등, 뭐 상당히 이제 뭐 아주 다양한 질환을 이제 경험을 한, 증상을 경험한다라고 하는 그게 의혹 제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안 좋아가지고서는 이런 결과가 나오지 않느냐 라고 이제 이렇게 의혹은 누구나 아무 생각 없이 던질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런 의혹들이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어떤 실험적인 기반을 갖추고서는 제기된 의문이냐, 그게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훨씬 많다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유방보형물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사용되기 시작한 지 60년이 이제 됐거든요. 뭐 유방암, 또 이제 류마티스, 뭐 관절염 등등, 뭐 정신질환, 뭐 이런 것들이 실리콘 보형물에서 유래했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가 발견된 적이 없죠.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관련된 어떤 루머들이 재확산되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는 더해요, 사실은. 이 논문에서 BII라는 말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걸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유방 보형물을 삽입받은 여성들 중에서 이제 다양한 정신적, 육체적 고통 및 증상을 호소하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게 학술적으로 이제 나온 어떤 그런 카테고리가 아니라 소셜미디어 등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이제 한 몇천 명이 들어가 있는 단톡방 같은 거예요. 또는 이제 트위터 계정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라든가 뭐 이렇게 여러 명이 이제 들어가 가지고서는 거기서 온갖 이제 이야기들을 갖다가 이제 하고 있는 거를 얘기를 하는데, 소셜미디어 등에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어떤 이제 느끼는 이런 질환을 묶어가지고 하나의 병으로 우리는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실리콘에 과연 어떤 점이 그러면은 이제 이런 BII 증상들을 유발을 하느냐. 유방 보형물의 속 안에 들어있는 겔, 그리고 바깥을 싸고 있는 쉘 모두에서 중금속이 녹아 나오지 않겠느냐, 이제 이런 의혹을 갖다가 소셜미디어 같은 데서 제기하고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있는 거고, 수잔 콜브라고 하는 미국 의사가 있는데, 이분은 제가 아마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지만 이제 옛날에 2009년 정도인가 이제 그때 썼던 저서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Naked Truth About Breast Implant라고 그래가지고 유방 보형물에 관한 맨살의 어떤 진실, <laughs> 이제 이런 저서였는데, 거기서 화학적인 독성이 이제 실리콘 보형물에서 새어나온다. 그래서 이거는 보형물을 제거해야 될 뿐만 아니라 보형물 싸고 있는 피막을 en bloc 절제해야만 한다. 그래야지 그런 증상에서 벗어난다고 이제 이런 어떤 저서를 이제 냈고, 그것이 이제 지금 현재 소셜미디어 등에서 일반인들 사이에서 염려를 증폭시키는 그런 결과가 또 이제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bii 증상 호소하는 이제 일군의 여성들이 미국에서 이제 범인은 중금속이 아니겠느냐라고 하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 따라서 이제 이분들이 아, 내가 이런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가지고는 en bloc 피막절제를 해야 된다. 이제 이거를 꼭 해줘라. 이제 이렇게 여러 이제 클리닉을 다니면서 요구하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en bloc 피막절제가 사실은 불가능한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이제 미국은 우리가 이제 유산하라고 그래가지고 대흉근 위쪽으로 보형물을 넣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막을 전체 절제를 하는 게 사실 뭐 밑선이나 이런 유륜이나 이런 데로 들어가서는 비교적 쉽게 이제 끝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한국같이 겨드랑이로 해서 근육 아래로 이제 보형물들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일단은 갈비뼈에 들러붙어 있는 이 피막을 갖다가 완전 절제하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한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늑골 또 늑간근 이런 거하고 껌처럼 달라붙어 있는 피막을 막 긁어내겠다고 이제 설치다가 혈종이나 기흉이나 이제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 미용적으로 유방 모양이 회복할 수 없을 만큼 흉하게 변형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다 감수하면서까지 en bloc 피막 절제, 그래서 전체 절제가 해야 되는, 물론 en bloc 절제와 전체 절제는 좀 달라요. 전체 절제는 뭐 전부를 갖다가 이렇게 좀 훼손시킨다고 하더라도 전부를 꺼내는 거고, en bloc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그대로 손상 없이 피막을 그대로 이제 떨궈내는 걸 얘기하는 건데, 즉 악성 종양 환자 이 경우에도 어디에서도 en bloc 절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은 없습니다. 단지 전체 절제를 권유하고 있는 것이지 en bloc으로 무탈하게 이제 피막 갖다가 하나로 이제 드러낸다. 이건 한 덩어리로 드러낸다. 이거는 어디에도 없는 얘기고 오직 소셜 미디어에서만 나오고 있는 거죠. 자, 논문에서는 이제 연구를 어떻게 했느냐. 세 개의 집단을 갖다 구성한 거예요. 그래서 50명씩 해서 코호트라고 하는 건 동일 집단을 얘기하죠. 그래서 동일 집단 A는 50명인데 bii 증상, 뭐 이제 류마티스 증상, 뭐 관절이 아프다든지 피로하다든지 내가 뭐 잠이 안 오다든지 집중이 안 된다든지 원형 탈모가 생겼다든지 등등 여러 이제 어떤 이제 증상들을 가지고 있어서 나는 이런 증상 때문에 보형물을 제거하고 싶다 라고 해서 이제 보형물 제거술을 예정하고 있는 그 그룹을 50명 뽑아서 코호트 A라고 했고, 동일 집단 B는 역시 50명인데 이제 그런 증상 없이 그냥 다른 걸로 보형물을 제거할 예정이신 분들, 뭐 변심이라든가 뭐 등등. 그리고 코호트 C 집단은 역시 50명인데 보형물이 없는 경우에요. 한 번도 실리콘 보형물에 노출된 적이 없는 분들, 그게 대조군이죠. 그래서 처진 가슴 수술을 예정하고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A하고 B 집단은 유방 보형물로 인해서 안 좋은 증상을 겪고 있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집단들로 이제 대비되는 거고, B는 유방 보형물을 아예 접촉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 이렇게 이제 세 개로 나눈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과연 코호트 A에서 중금속들이 무진무진 많이 나오느냐, 그리고 이제 그것들이 나쁜 증상들과 연관성이 있느냐, 이제 이거를 추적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1년 동안 추적 조사를 한 거예요. 이제 미국에서. 그래서 수술을 갖다 이제 했는데 피막 조직을 같이 떼어냈죠. 그래서 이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저거는 약간 좀 이제 구축이 좀 생긴 피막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피막을 잘라내 가지고 그 중에 이제 일부분을 이제 40g 정도로 갖다가 대학 실험실로 이제 보내서 거기서 중금속 검출량을 갖다가 체크를 한 거죠. 그리고 보형물이 없는 환자들, 이분들은 그냥 거기에 대응하는 유방 조직만 이렇게 이제 일부 군데군데 이제 잘라가지고서는 역시 실험실로 보내서 동일한 검사를 이제 한 겁니다. 그래서 유방보형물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피막 조직 검사, 유방보형물이 없는 여성들은 정상 유방 조직의 검사를 갖다 이제 한 거죠. 그래서 보형물을 갖고 있었던 환자들의 유방 피막 조직에서 중금속이 많이 나왔느냐, 또 이제 얼마나 이제 많이 나왔느냐, 이제 이런 거를 비교 조사를 갖다 해서 데이터 분석을 이제 한 거죠. 22개의 이제 중금속들 중에서 다른 건 다 차이가 없고, 비소하고 아연 이 두 개의 중금속만이 차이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A그룹 bii 증상을 호소했었던 그룹에서 실제로 비소랑 아연은 좀 더 높게 나왔다. 비소의 경우 이제 A그룹은 0.20 kg당 이제 그런 밀리그램이 나왔었고, B그룹은 0.12, 미세한 차이가 좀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대조군이잖아요. C그룹 보형물을 넣은 적이 없었던 사람들에서 0.36이 나왔어요. 이게 대조군이 제일 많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제 비소는 A그룹이 더 많다고 그러도 이거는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bii 증상을 호소하던 사람들이 A그룹인데, A그룹 사람들이 보형물을 넣은 적이 없었던 사람들보다 비소 양이, 중금속 양이 더 적었다고 하면은, 그러면 중금속 때문에 이런 증상이 이제 생겼다라고 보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가 되고요. 근데 아연의 경우에는 A그룹이 21mg, 뭐 B그룹은 11, C그룹은 2.3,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실제로 bii 증상 갖고 있는 사람들에서 아연 양이 이제 많이 나왔었던 거는 맞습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연의 어떤 우리의 일반적인 허용치, 이제 FDA에서 얘기한 아연의 일간 허용 노출량, 이제 이 정도 노출량까지 괜찮다라고 한 게 일간 6400 마이크로그램이에요. FDA 데이터상. 그러면 이제 검출된 아연 양이 일간 폭로량 갖다 계산을 갖다 해보면은 이거보다 훨씬 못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실리콘 보형물이든 식염수백이든 갖고 있었던 환자들이 아연의 양이 이 실험의 대조군보다는 많이 나왔지만은 FDA에서 얘기하는 그런 일간 허용치보다 더 적다라고 하면은 이런 이제 데이터 역시 의미가 사실 별로 없는 거죠, 임상적으로.
교란 요인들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제 이런 어떤 아주 미량의 원소들을 갖다 체크를 하려고 그러면은 정상적인 환경 노출에서 우리가 수도 없이 많은 중금속들을 갖다 흡입하고 섭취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그거를 이거 뭐 어떻게 이제 이 통계에서 고려를 해가지고서는 조절할 것이냐, 이제 이런 게 굉장히 숙제로 남아요. 자, 문신 뭐 많이들 하시는 분들이 있고 한데, 뭐 젊으신 분들이 일수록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40, 50대 이상 그 중장년층에서는 별로 보지를 못하고, 20, 30대 젊은 층에서 특히 이제 여성들이 좀 많은데, 문신을 갖다 하시는 분들 좀 알고 하셔야 되는 게, 잉크가 하면은 중금속이 있어요. 이제 녹색은 크롬, 청색은 코발트, 적색이나 황색 잉크는 카드뮴, 까만색은 니켈, 이제 이런 중금속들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 외에도 이제 뭐 황이나 안티몬, 뭐 티타늄, 납 이런 것들이 이제 함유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문신을 한번 했다 그래가지고 이런 그 잉크나 이제 첨가물들에서 포함된 중금속이 인체에 과연 해로울 정도의 분량까지 유입되느냐, 이제 그거는 사실은 우리가 함부로 얘기할 수 없죠. 그건 별도의 조사가 필요하겠고, 우리가 이제 굉장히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정상 조직의 중금속 함량이 유방보형물 환자 집단보다 높았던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흥미로운 것이고, A 집단, B 집단 모두 식염수 백과 실리콘 백 집단이 다 혼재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식염수 백을 넣으셨던 분과 실리콘 백을 넣었던 분들 이 사이는 실리콘에 대한 폭로량이 굉장히 다른 거잖아요. 이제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염수 백을 넣으신 분과 실리콘 백을 넣으신 분 사이에서 중금속의 평균 함량 차이가 별로 없었다. 자, 이거는 과연 BI의 원인이 실리콘 때문이냐, 자, 이런 거를 갖다가 굉장히 의문스럽게 이제 만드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것도 소셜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되는 건데, gel bleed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 gel bleed는 이제 실리콘이 하나에 쭉 이어진 굉장히 긴 사슬고리형 이제 분자란 말이죠. 이건 실록산이라고 하는데, 저분자량, 이 체인 길이가 좀 짧은 애들 저분자량의 실록산이라고 불러요. 뭐 D4, D5, D6 뭐 이런 애들인데, 쉘을 넘어가지고서는 확산이 많이 되더라. 그 다음에 얘네들이 또 사슬이 짧으니까 저분자량이면은 또 피막도 이제 확산해가지고 밖으로 나가가지고 나쁜 짓을 하고 다닐 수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 그러니까 보형물 파열이 없어도 이제 확산이 되는 이제 그런 걸 gel bleed라고 하잖아요. 이 gel bleed 때문에 bii 증상들이 나쁜 증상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이제 주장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식염수 백은 gel bleed라는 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속 안에 들어있는 게 물이지 실리콘 분자가 아니잖아요. 근데 bii 증상이 또 차이가 없었어요. 식염수 백 나온 분들도 BII가 뭐 많이 주장하는 분들이 있고, 이 사이에 어떤 이제 의미 있는 차이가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게 실리콘 때문에, 실리콘의 어떤 이제 gel bleed 때문에 BII 증상이 나타났다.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gel bleed가 이제 BI 원인이다. 이거는 이제 배제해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도 사실 이제 소셜들 같은 데서 뭐 카페나 이런 데서 자꾸 겔블리드 때문에 이제 이게 나쁜 영향을 미친다 이런 얘기들 자꾸 하시는데 과학적인 근거가 없어요. 자, 파라셀수스라고 하는 이제 사람, 이게 이탈리아 사람인데 중세 시대의 내과 의사죠. 굉장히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인데 의학사에서 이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물질은 독이다. 독이 아닌 것이 없다. 적절한 용량만이 독약과 치료제를 구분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중금속도 이제 마찬가지로 우리가 맨날 먹고 이제 뭐 이제 접촉하고 이런 것들이 다 중금속이거든요. 뭐 염색약, 뭐 파마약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FDA에서 2022년에 유방보형물에 대해 회사들에 대해서 너희들 앞으로 이제 중금속을 함량을 갖다 labeling 해라. 그러면서 이제 여러 종류의 뭐 마그네슘, 뭐 수은, 주석, 티타늄, 뭐 백금, 뭐 은 등등 이거 표시하라고 이제 그 권고사항을 냈는데, 자, 어떤 중금속이나 화합물질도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모두 섭취하거나 흡수하고 있어요. 그 단지 그 농도와 양이 문제가 될 뿐이고, 독성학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식이 있다고 하면은 단지 이거를 뭐 실험적으로 검출해봤는데 중금속이 나왔어? 그 큰일 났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반응하는 거는 잘못된 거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중금속 중독에 대한 어떤 염려 때문에 유방보형물 환자들이 수술하고 난 다음에 내가 뭐 어디가 뭐 몸이 피로하고 안 좋아요 이런 증상 호소하신다고 해서 피막 조직 암블록을 다 떼어낸다. 이거는 과학적인 근거가 역시 없다라고 하는 거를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그런 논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슴 보형물과 중금속의 관련성, 그리고 그 인체에 미치는 어떤 해악이 과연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저널을 같이 이제 읽어보면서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